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원교회 온라인 제자훈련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의 행복한 동행, 오늘 이제 37번째 시간입니다. 40과의 과정 가운데 오늘을 제외하면 이제 3주 남았죠. 마지막 거의 이제 그 카테고리일 것 같은데, 오늘부터는 아마 전도에 관한 말씀, 선교에 관한 말씀들을 함께 나눌 것 같아요. 그래서 전도 정말 어려운 것인가 라는 제목 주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예요. 이 선교사님이 주로 이제 러시아 그리고 중국 지역에서 이제 사역을, 복음을 전하는 사역을 담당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중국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 10여 년쯤 전에, 대략 한 10몇 년쯤 전에 중국의 그 노회원 수련회를 한번 다녀온 적이 있는데, 그 중국 교회를 방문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교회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지하교회 말고 정부에서 허락해준 교회. 그러니까 이제 표면적으로는 우리는 이렇게 종교의 자유를 보장한다라고 보여주기 위한 교회인 거죠. 이제 사실은 그것 외에는 선교사님들에 대한 압박이나 제재가 굉장히 심하다고 벌써 십몇 년 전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 지금은 또 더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선교사님도 계속 공안에게 걸리시고 체포되는 일들이 반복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체포당할 때 얼마나 겁이 나고 두려우셨겠어요. 그런데 이제 계속 그 일들이 반복되니까 어떤 생각이, 어떤 자괴감이 드시냐면, 선교사님이 자신을 막 중범죄자처럼 여기고, 왜 뭐 이렇게 뭐 들고 막 이런 거 들고 막 이렇게 사진 찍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을 계속 겪으시면서 내가 왜 이런 상황을 겪어야 되나 막 참담하고 두렵고 막 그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런 심경에 빠지게 되셨나 봐요. 근데 그렇게 들고 사진을 찍는데 이 선교사님 눈에 이 카메라의 렌즈에 그 내 모습이 보여야 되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이 보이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선교사님이 그때 그 깨달음을 얻으셨대요. 아, 이게 내가 당하는 고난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당하시는 고난이구나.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시구나. 그걸 깨닫게 됐답니다.
그걸 깨닫게 되니까 감사의 눈물이 나오고 마음도 평안해지시고, 그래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일들을 취조받고 여러 조사받고 하는 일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하신 일들을 그냥 담담하게 증거하셨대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이 있었다고 해요. 그 취조하는 가운데 전도가 이루어져서 취조하시던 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여러분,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그것에 대한 이해가 확실하지 않다 보니까 전도가 우리에게는 굉장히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것으로 다가오고 그렇게 여겨진단 말이죠. 여러분, 근데 이제 우리의 정체성은 사실은 이렇게 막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목사님, 뭐 굳이 교회가 부흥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믿는 지금 우리끼리라도 좀 잘 지내면 되지. 이게 막 제가 무슨 확장성, 뭐 새로운 성도들이 많이 들어오는 것이 막 큰 아주 사람의 그 늘어남에 대한 그런 그 갈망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어떻게 해요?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일어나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의외로요, 여러분, 교회를 조금 오래 다닌 분들일수록 전도하는 것 자체를 좀 어려워하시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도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부교역자 때도 도망가고 싶었다니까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지금은 뭐 그때 이제 훈련을 워낙 빡세게 받아서 지금은 지나가시는 분들 이렇게 만나 뵙고 인사드리고 말씀 건네고 하는 게 전혀 오히려 감사하고 기쁜 일인데, 전도 자주 나가고 싶은데 나가면 우리 그 교역자들도 좀 이렇게 제가 나가면 경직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여기 그냥 나가실 때 한 번씩 기도하고 이제 그 정도로 마무리하는데, 나갈 때도 종종 있는데 나가면 좋아요. 저는 그 여러분들이 <laughs> 전하시는 것보다 전 제가 전하는 게 죄송합니다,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말씀 전하고 접촉하고 말씀 건네고 하는 게 근거 없는 자신감일 수도 있습니다만, 근데 참 이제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게 처음에는 너무 쉽지가 않아요. 왜 그 전도가 어렵게 여겨지는가 생각해 봤더니, 여러분 이게 문제가 우리 뭐 코로나 때 전도 안 되고 막 그 환경적인 얘기 하잖아요. 또 뭐 내가 이만큼 오래 기도하고 공을 들이는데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것보다 전도가 어려운 정말 일차적인 이유는요, 내가 나한테 있어요. 내가 전도하기를 어려워해요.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개념 가운데 전도는 뭡니까? 지금 몇 주 전에 저 교육받으러, 세례교육받으러 서울 올라갔는데, 와, 오랜만에 지하철 탔는데 여전히 그 지하철 앞에, 터미널 앞에 계시더라고요. 예수 전당, 불신지옥 바구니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저의 기억 속에는 전도하면 이제 그 모습이 연상이 된단 말이에요. 또 아니면은 막 아주 대단한 그 빌리 그레이엄 같은 그런 전도자들, 전도하면 그런 분들을 떠올릴 수도 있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자체가 이 전도자하고 동일한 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자는 그리스도인이고 그리스도인은 전도자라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부르실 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죠. 저는 전도의 가장 큰 공식은 뭐냐면 이거예요, 여러분. 책에는 그렇게 좀 저보다 더 무섭게 표현했던데, 어떤 사람이 정상적으로 그리스도를 따르고 살았다면 이 사람은 사람 낚는 어부가 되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라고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전도자인 줄 깨달아 사명을 다하려고 애를 쓰는데, 근데 어떤 사람은 전혀 그걸 깨닫지 못한단 말이죠. 근데 이제 유기성 목사님이 아마 이게 선한 목자 교회 같지는 않고 처음 그 담임하셨던 교회인 것 같은데, 이제 얼마 되지 않아서 주일에 축호전도, 집집마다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하시는 전도를 하기로 하셨대요. 광고하시고 하셨겠죠. 근데 그 딱 디데이가 되니까 그때 성도님들이 예배가 끝나니까 다 집에 가시더래요. 점심도 안 드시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막 어떤 분은 결혼식이 있고, 어떤 분은 친척이 뭐 왔고, 어떤 분은 뭐 몸이 아파서 집에 가야 된다. 결국은 너무 호응들이 없으시니까 목사님이 이제 포기를 하신 거예요. 그 다음 주, 그 주일에는요. 그 다음 주에는요. 다음 주로 미뤘더니 다음 주에도 뭐 여러 가지 교인들이 사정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적은 소수의 인원을 가리고 인원을 데리고 그 전도를 하셨죠. 그래서 이제 목사님이 미리 이제 조를 만드신 거예요. 그 다음 주에는. 그래서 이제 전도를 나가려고 합니다. 결국은 이제 예배 후에 권사님 찾아오셨죠. 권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래요. 목사님, 저는 누가 길거리에서 예수 믿으세요 하고 띠를 띄우고 전도지 나눠주거나 전도하는 걸 보면 몸에 두드러기가 날 정도로 싫었대요. 근데 저보고 그걸 하라고 하니까 못하겠대요. 못하겠다고 말씀하시더래요. 그 목사님 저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래요. 그게 이제 여러분 사실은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현 주소죠. 여러분 전도는요, 그러니까 다른 거 없어요. 내가 내가 그 말씀에 대한 또 복음에 대한 그 내 안에 깨달음이 있고 감격이 있고 기쁨이 있다면 그 누가 하라고 하든 하지 말라고 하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전도는요, 전도하는 사람의 마음의 문이 열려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골로새서 4장 1절에서 3절 말씀, 조금 긴 말씀입니다만 한번 읽어드릴게요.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에 있는 그 교회의 성도들에게 전도의 문을 열어달라, 그걸 기도하라고 기도의 요청을 했죠. 근데 여러분, 이 전도의 문이라는 것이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내가 전도하려고 하는 대상자, 불신자에게만 이렇게 닫혀 있습니까? 아니죠. 전도하는 나에게도 이 전도의 문이 닫혀 있을 때가 있어요. 이게 전도가 어렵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시면 내 마음의 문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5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전도에 대해서 이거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다 외우고 계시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 전파에 항상 힘쓰라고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않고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요. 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마찬가지죠. 얼마나 우리 전도하시는 전도대원들 많은 거절을 당하세요. 복음의 이야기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물론 이제 그릇된 인식도 있고 선입견들도 우리가 만든 것들도 있습니다만 있기 때문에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전도자는 인내하고 당연히 고난을 당연한 것으로 여기면서 전도해야 된다고요. 이게 결정적으로 여러분 그래요. 전도의 역사가 일어났던 뭐 크고 작은 사례들, 뭐 교회들을 보면 여러분 그 기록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제 제가 또 저 이전에 있던 교회는 정말 전도 열심히 하는 교회였거든요. 그런데 그 상황들을 잘 들여다보면요, 여러분 그 전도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은 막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막 열심히 누가 말씀을 전하자마자 흔쾌히 받아들이고 기뻐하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반응하는 시대였기 때문에 전도의 역사가 일어났느냐? 아니더라고요. 그럼 전도의 역사는 언제 일어났느냐? 전하는 사람이 열심으로 열정적으로 전할 때 전도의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세상은 늘 부정적일 수 있고 밀어낼 수밖에 없어요. 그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대해서. 결국 무엇이 그것들을 변화시킵니까? 내가 마음의 문이, 전도하는 내가 마음의 문이 열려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문은 열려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점검해 보세요. 열린 마음일 때 복음을 전할 수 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전도가 어렵지 않으려면 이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전도는요, 뭐 대단한 걸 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근데 정말 그게 이제 저는 그게 참 어렵다고 보는데, 전도는요, 내가 경험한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근데 그거 없이 이것만 하는 거는 그건 여러분 행위죠, 행위. 근데 전도는요, 그게 아니잖아요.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 기쁜 소식, 복음이 복된 소식이라는 걸 내가 먼저 경험하고 체득하고 내 안에 그것이 자기화가 되어 있어야 그걸 전할 때 진정성으로 여겨지게 되잖아요. 전하기 싫은데 내가 겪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근데 여러분 하다 못해 그런 그 새가족들이 간혹 전도하실 때 보면 그런 경우 있거든요. 아, 내가 보니까 여기 이게 좋아요. 목사님이 좋아요. 교회 뭐 건물이 좋아요. 시스템이 좋아요. 어떤 분은 뭐 밥이 좋아요. 사람들이 좋아요. 뭐라도 좋은 게 있어야 내가 좋은 걸 경험해야 어떻게 해요? 그걸 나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도는 여러분 억지스럽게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경험한 은혜들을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도를 그렇게 해요. 성도가 누린 축복을 증거하는 게 전도라고요. 다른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그거잖아요. 그 가운데 여러분이 경험한 것들, 여러분이 느낀 것들, 여러분이 체험한 것들, 깨달은 것들, 그것들이 있으면 그걸 하지 말라고 해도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하신단 말이에요. 아니, 내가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여 주셨네. 그 느낌이, 그 깨달음이, 그것들이 있으면 그거 어떻게 해요? 전도한단 말이죠. 그게 이제 중요한 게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십시오. 예수님이 전도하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제 고등학교 선교중창단의 이름이 마르투스, 마르티스 뭐 이거였거든요. 이게 뭡니까? 이 뜻이 증인들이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증인 어려운 말 하는 사람입니까? 아니에요. 그냥 내가 보고 듣고 경험한 것들 전하는 사람이요.
그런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 자녀가 결혼을 해요. 그럼 청첩장 여러분 돌리실 거 아니에요. 주변에 이렇게 말하시는데, 결혼하는데 그걸 여러분 말하지 않고 그냥 계시겠어요? 아니죠. 만나는 사람마다 다 이렇게 얘기하실 거 아닙니까? 그 오히려 말하지 말라고 하면 더 힘들고 괴로우실 거 아니에요? 전도가 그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린 구원의 은혜를 증거하는 거죠. 더 나아가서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래서 누가복음 10장 3절, 17절, 20절의 말씀을 보면 이리 가운데 양을 보내는 것처럼 복음 전하는 게 어렵게 보이지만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통해서요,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고 도리어 기뻐하게 되었다고요. 여러분, 전도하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가장 큰 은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일이죠. 그 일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 기쁨을 함께 나누실 수 있는 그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이 먼저 열려야 되고, 우리가 무엇을 전해야 된다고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나누는 일. 그것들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전도가 그렇게 어렵게 여겨지지 않으실 것 같아요. 자, 3월 마지막 주간이죠. 다음 주 4월 첫째 주 전도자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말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내내 그 화재 때문에 정말 많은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함께 기도할 때인 것 같아요. 정말 여러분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처가가 울진이었거든요. 그래서 몇 년 전에, 몇 해 전에 정말 큰 불이 났잖아요. 그래서 거의 저희 장인 어른 장모님 사시는 동네 아래 거의 한 1, 2km 앞까지 불길이 왔다고 막 급박하게 전화를 주고받았던 기억도 있고, 지금 이제 몇 년이 지나도 명절 때 한번 가서 보면 아직도 산이 너무 새카맣게 타 있어요. 삶의 터전을 잃으신 분들도 너무 많고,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생명을 잃고 계시고, 또 그 거처를 잃고 많은 그 힘든 상황들 가운데 계시고, 또 우리 진화하시는 일들 감당하시는 분들도 너무 수고하고 애쓰시는 것 같아요. 함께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새벽에 기도에 나오는데 비가 오긴 오던데 너무 적어요. 참 안타깝던데 그 비가 단비가 될 수 있고, 또 불길을 잡는 데 도움이 되는 비로 그렇게 잘 사용되어지기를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3월도 벌써 가네요. 참 시간이 빠릅니다. 3월이 지나가면 4분의 1, 1, 4분기가 지나가는 거잖아요. 정말로 뭘 했는가 싶은데 1, 4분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바쁜 시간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 점점 더 이렇게 말씀 가까이 하시는 일들 어려워지시는 것 같은데 조금 더 힘을 내시고 마지막까지, 뭐 이거 3주 뒤에 마친다고 끝나는 거 아니에요. 뭐 조금 쉬다가 바로 또 시즌 세 번째 말씀 묵상에 관한 말씀들도 나눌 거니까 여러분들 그냥 목요일 이 시간 업로드 되면 짧잖아요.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 20분 안 넘어가고 15분 뭐 그 언저리에서 마치려고 하는데 말씀 꼭 들으시고 그 말씀이 또 주중에 또 돌아보고 묵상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래저래 좀 말이 길었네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